후반기 대표의원에 선출이 되셨는데 먼저 좀 임기에 임하시는 각오와 좀 다짐을 좀 듣고 싶거든요.
네네. 네. 제일 중요한 거는 전반기 우리 대표단이 잘 이끌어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정책이나 기본적인 것들은 제가 그대로 담고, 그리고 박근철 표만의 정책과 그리고 그 의원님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새로운 것들을 좀 만들어가는 시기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. 박근철 표라는 것이 무엇인가? 그것은 결국은 전체가 함께 하자는 겁니다. 줄여서 말을 하면 집단 지도체제라는 명칭을 제가 쓰고 있는데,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그룹들을 많이 만들어서 그런 그룹들 통해서 대표가 결정을 하더라도 마지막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함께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새롭지 않을까 싶고요.
전반기 대표단에서 했던 그런 성과들이 있잖아요. 정책 대토론회라든지 정책협의회를 활성화시켰던 것들, 그리고 후반기에서도 또 이어가야 하는 그런 과제가 있는데 그런 부분을 또 어떻게 이어나갈 것인지.
네네. 네. 네네. 네네네. 네. 네네. 정책 대토론회 같은 경우는 아주 획기적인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. 이 사업은 후반기에도 더 확대시킬 생각입니다. 올해는 정해진 룰이 있어서 그 룰을 그대로 가고, 내년에는 정책 대토론회는 더 활성화시킬 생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, 정책위원회 기능도 제가 강화할 생각입니다. 정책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약사항도 냈는데 전반기에 했던 정책위원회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서 제가 이제 이번에 우리 지사나 우리 교육감한테도 제안을 했듯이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아주 주기적으로 계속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또 하나는 상임위 역할이 더 확대되겠다. 근데 그 상임위 역할 중에 뭔가 지금 저희가 이제 부위원장 체제를 실질적으로 과거에는 간사 체제로 해서, 그러니까 위원장과 의회와 그다음에 집행부 간의 집행기관 간에 중간에 조율할 수 있는 기관을 간사 역할을 했는데, 이게 부위원장으로 바뀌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애매모호해졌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거를 조금 정확하게 해줘야 되겠다. 그러려면 지금 있는 조례의 문제점을 좀 새롭게 하려면 지금 국회처럼은 할 수 없더라도 최소한 소위원회를 만들어서 최소한 문제점이 있는 것들은 좀 걸음망을 치고 그리고 갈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거고요.
그래서 이 협치수석 부대표를 신설하신 거 어떤 의지를 좀 담았다고 볼 수 있을까요?
맞습니다. 기본적인 조직 구성은 바뀐 게 없습니다. 바뀐 게 있다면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가 지금 운영위원장을 총괄수석이 그대로 유지했다라는 거. 두 번째가 협치 수석 부대표의 일환입니다. 앞으로의 시대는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. 의결권을 갖고 있는 의회라고 할지라도 좋은 정책, 지역에서 의원들이 통해서 좋은 정책이 나오면 그걸 제안할 수 있다.
제안을 하고, 네.
그것이 결국은 정책협의회의 기능입니다.
이제 소외될 수도 있고 좀 역량을 발휘하는 게 힘들 수 있는 그런 초선 의원님들을 어떻게 좀 뒷받침하시려는 좀 생각.
앞으로의 2년은 배우는 과정이 아니라 추진하는 과정입니다.
그렇죠.
상임위 배정서부터 상임위원장 배정에 잘 보시면 삼선 의원들의 의견과 삼선 의원들이 하고 싶은 상임 배정 다 해드렸어요. 재선의원들의 역할 다 손붙잡고 함께 해드렸어요. 그래서 이번 상임위 13명 중에 6분을 재선 3선을 드렸어요. 그리고 7분을 초선을 드렸는데 필요에 맞는데 적서적소 넣는 것이 대표 역할이지 대표 혼자 머릿속에 다 갖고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런 것이 이번 어떻게 보면 저의 틀을 갖추는데 초선 의원들이 역할하게끔, 그래서 대표단은 좀 젊은 분들로, 그리고 위원장님들은 좀 뭔가 경험과 경험이 있는 분들로, 그리고 부위원장은 그 중간에서 역할을 할 수 있는 분들로 어떤 집단 지도체제의 틀 안에 그걸 집어넣습니다.
이런 대표단의 역량을 이제 가장 어디에 중점을 좀 두실 건지, 아까 전에 경기 중심 시대를 만들겠다 또 이렇게도 말씀하셨는데 이 경기 중심 시대가 어떤 건지 좀.
저는 헌법에 이렇게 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. 모든 국민은 평등하다. 그런데 지금 평등하지 않아요. 그래서 지방자치법이 지금이라도 조금 조금씩 바꿔달라는 게 그겁니다. 이제는 자치분권의 시대에 맞는 그런 역할을 좀 해야 된다는 말씀을, 또 하나 이제 경기도 위상을 조금 바꿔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, 이제 코로나 시대든 경기 중심 시대가 되려면 우리만의 것들을 좀 만들어야 되는 시대가 왔는데, 그래서 제가 우리 수도권 공영방송도 우린 경기도가 이제 해야 된다. 뭐 도와 도의회뿐만 아니라 경기도에 있는 모든 지방지 언론사, 방송사들이 같이 고민하는 그런 구조가 좀 됐으면 좋겠다. 그렇게 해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좀 발굴해내고 우리만의 것들을 이제 찾아야 된다. 언제까지 뭐 중앙에 우리가 기댈 수는 없다. 이런 생각을 저는 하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경기 중심 시대에 맞는 하나의 일환이다.
경기 중심 시대의 하나의 일환인가요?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경험 청취자분들에게 한 말씀 좀 해주세요.
네. 경기도의회도 새롭게 가는 그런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1370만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일하는 그런 141명의 의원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